경북이란 것도 이게 경북이 내한테 가까워하는 이유는 결국은 고향하고 가까운 땅이에요. 이게. 제2의 내가 되고 정신이 되는데 정치 얘기 안 하고. <laughs> 이게 좀 시작한 거예요.
네, 저희가 이제 잘라서 쓸 거니까.
우리가 보통 보면 왜 뭐 병아리가 뭐 눈을 떴을 때 처음 본 것을 어미로 생각하다시피 자기가 태어났던 그 땅이란 것이 아마 그것이 자기를 낳은 어머니처럼 생각하는 그런 게 인간한테 있을 겁니다. 그러면 그 땅뿐 아니라 그 땅에서의 문화라는 게 뭐 사회적인 의미로 보면은 내 존재, 내 의식 이것들이 생성해 간 혹은 자라나고 참 그 커간 그 환경으로서의 그 의미가 있죠. 이제 한 40좀 돼서 이제 작가라는 이름도 좀 얻고 그때 생각에는 서울을 떠나면 안 될 것 같고 그 이제 어디 가까운데 그래도 이렇게 좀 산수 좋은 곳에 적당한 곳에 서울에서 1시간쯤 가면 있는 곳에 집을 지으려고 막 또 여기저기 돌아다녔는데 그게 아닌 거야. 물이 너무 커버리면은 이런 거랑물이 아니니까 또 산도 마찬가지예요. 이런 정도의 사이면 좋은데 그거 가면 또 동글동글한 민둥산이 많지요. 그래서 몇 년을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가만 보니까 아, 내가 이거 고향 같은 땅을 찾고 있구나. 그런 의미에서 어떤 참 육체적, 정신적 고향의 한 가장 큰 형태가 경북이 되겠죠. 내가 재작년에 그 이제 외대 석좌 교수를 끝으로 이제 가르치는, 내가 평생에 내가 생각을 해보니까 제일 많은 시간은 글 쓰는데 바쳤는데 그 다음에 많이 바친 게 선생 노릇한 거라고. 가르친다는 것도 하나의 활동이고 또 뭐라고 할까, 생산이에요. 50대, 60대 받았던 애들 같은 경우에도 이미 이제 그게 어떤 뭐 내가 이렇게 앞서가지고 너희는 모르는 것을 내가 가르치는 그런 형태가 아니었고 그냥 같이 공부하는 거. 그러니까 내가 늙기 전에 더 늙기 싫어가지고 저러면 너하고 같이 이제 저 한다는 그런 의미로 내가 그 제도를 받았지.
뭐 내 혼자만 아는 거, 너는 모르는 거 가르쳐 주려고 그렇게 받지는 못했다고. 뭘 가르치고 배운다 이런 형태의 그 후배는 없어요.
네.
나는 쓸데없는 인문학이 과잉되어 있는 그런 느낌을 받아요. 인문학이라는 게 그렇다고 이게 참 사유란 게, 사고란 게 자꾸 그냥 있지 않고 참 새끼를 치고 부풀어지고 자라고 이런다고요. 이제 어떤 논리로 만들면 헬 맞아요. 왜냐하면 세상이 모두에게 천국일 수는 없다고. 그런데 그것이 그전에는 뭐 헬인 줄 몰라가지고 지옥에 안 살던 사람이 그거 쓸데없는 걸 알아가지고 지옥에 살게 되는 거죠. 나는 요새 인문학이 참 없어서가 아니고 쓸데없는 인문학의 과잉이 또 이 세상을 많이 바꿔놨다고 생각해요. 세상이 그렇게 확 변하네. 왜 그 젊은이들한테 뭐 할 말이 없느냐라든가.
네네.
그런데 그때 내가 불쑥 하는 말이 내가 젊은이들하고 그렇게 친하지 않아 <laughs> 라는 말을 했는데, 그게 사실 그래요. 그게 뭐 서운함, 왜 친하지 않느냐, 왜 서먹하냐, 그건 생각하면은 생각의 어떤 그 이사를 결정해 가는 과정이나 생각하는 방식이나 그게 너무 우리 때와 다르게 그걸 쉽게 받아들이고 쉽게 동화하는 것 같아서. 인터넷 문화라는 것이 소위 그 심려하고 숙고하는 거, 그게 없는 문화이기 때문에 그래요. 옛날부터 뭘 해결할 때 이제 생각하는 거, 뭐 생각하는 거, 사색하는 거, 명상하는 거, 이게 우리 인간 정신의 어떤 그 가장 발전한 혹은 그 가장 그 뭐 수련되고 그 다음에 세련된 형태로 이거 생각하고 있는데, 이건 장고가 없는 거야.
네. 네. 음.
가끔씩 가다 멈춰서 그렇게 심려와 숙고가 안 돼도 좋으니 제일 최종 문제 몇 번이라도 물러가가지고 왜 이게 좋으냐 왜 나쁘냐를 한번 생각해보고 결정했으면 싶은 그런 마음이 들 때가 많아요.